큐브까지 싹 돌리고 하자. 뭐야, 너 왜 안 돌아가니? Awake. 힘 9% 떠주나?
근데 여기가 버닝 서버도 아니고 메소도 넘치는데 기준 맞출 거면 저거 밀고 맞추죠?
진지하게 말하는 거? 진지하게 말하는 거면 밀게. 진지하게 말하면 밀고 갈게요. 아, 나 농담하는 거 아니야. 지금 진짜로 진짜 진지하게 말하는 거야. 진지하게 밀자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나 밀게. 애초에 기준대를 맞추긴 해야 돼가지고. 엠블렘 빼고 갈게 그러면은? 농담하는 거 아니, <laughs> 진짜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링크도 없어. 링크도 이렇게 하고 한다니까? 링크도 없어. 이렇게 하고 간다 그러면은 아니다, 밀자 그냥. 아, 근데 이거 아까운데? <laughs> 아, 이거 아깝다 슈발. <laughs> 막상 밀라고 하니까 아깝긴 하네. 이렇게 갈게 그러면은. 아, 근데 06%도 없이, 09%도 없이 가면은 딱 상관없는데?
밀지마. 밀면 내가 역적되잖아. 방금 도네한 사람을 밀겠다는 건가요?
여기 공포를 하나도 없이 가는 기준인데. 오케이, 이렇게 갈게. 자, 그러면은 이제 스펙 소개를 다 하겠습니다. 스펙 소개. 최대한 이제 버닝 서버 맞추기 위해서 유니온 아무것도 없고요. 아티팩트는 이제 보공 30 이제 맞췄고, 나머지 이제 방무는 아예 제거를 했습니다. 방무도 아예 제거를 했고, 링크도 아예 제거를 했습니다. 링크는 이제 크악 말고, 크악은 수준 맞춰야 되니까 저기 올린 거예요. 맞추고 이제 템 낀 거 자체로는 이렇게 꼈습니다. 자, 일단은 0 15%. 아, 06%는 띄우지. 시간 지나면 다 띄워. 버닝 서버도. 다 띄워. 어떻게든 띄우게 돼 있어. 천천히 해가지고. 시간이 지나면은. 자, 일단은 할게. 자, 일단은 플레임링 15%. 이거는 이제 그거로 키운 겁니다. 이벤트 큐브. 이벤트 큐브로 띄웠고, 그리고 어웨이크링 힘 9% 이렇게 띄웠고요. 이거 실블링 힘 9%에 이제 힘 2%. 성배 끼고 있고요. 도미네이터는 이제 준 걸로 낀 겁니다. 추업은 없고요.
그리고 메커네이터 완전 깡자법에 스타포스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도전자 헬버드 이거로 시작하고요. 골클벨 힘 6퍼 12, 12. 그리고 에디 자봅. 도전자 세트는 뺄게요. 도전자 이렇게 세트 풀로 꼈으니까. 그리고 응축 힘 9퍼 50. 그리고 이제 아쿠아틱도 이제 32 6에 9퍼에 10. 그리고 대하 12성에 이제 48에 6퍼에 힘 12퍼에 010. 이건 좀 세긴 해요. 이건 좀 세긴 합니다. 그리고 대신 엠블렘이 옵션이 아예 없습니다. 이거 엄청 크긴 커요. 엠블렘 아예 옵션 없고요. 친구 나가. <laughs> 친구 나가고. 자, 크리스탈 웬투스 배지. 그리고 이볼빙 철령추 09%에 댐 3퍼네요. 네, 저 레드 친구라서 뺀 겁니다. 이제 영웅 아란 끼고 갈게요. 영웅 아란. 네, 이렇게 끼고 갑시다. 펫 같은 경우는 이제 펫에 팔 수 있는 악갱이네로 이런 거 다 껴졌고요. 자, 이렇게 하고 대신 이제 길드가 없어서 좀 힘들 것 같아. 길드 같은 경우가 지금 데미지하고 크뎀이 8%야. 그래서 솔직히 유니온 길드 같은 경우는 이제 랭킹 길드 들어가게 되면은 확실히 이제 보공 이제 45% 길드는 엄청 많을 거예요. 45% 킹 그거 길드는 엄청 많을 거기 때문에 나중에 들어가게 되면은 저보다 훨씬 더 수월하게 깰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Let's go. 갑시다. 아, 설마. 아, 바로 가자. 아까 엠블렘 근데 반응은 좀 미안해. 왜냐면은 요즘 자꾸 긁는 사람이 너무 많아져서 내가 반응을 자꾸 이상하게 미안하다. 이거 막상 생각하니까 좀 미안하네. 요즘 긁는 메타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나도 정신을 못 차리겠다 요즘. 미안. 아까 그렇게 반응하면 안 됐는데 사과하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갑자기 또 미안해지네. 이게 자꾸 요즘 아우 너무 긁는 메타가 너무 심해졌어. 반응을 조금 유하게 해야 되는데 그게 요즘 안 되니까 정신 나갈 것 같습니다.
나 긁은 거 맞는데 사과하면 내가 뭐가 됨.
<laughs> 아니야.
떡볶이 사드셈.
아니 그게 아니고 갑자기 또 미안해져가지고. 아, 이거 아닙니다. 아, 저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이제 방송 글든 메타가 너무 세져가지고, 아, 자꾸 이렇게 반응하면 안 되는데 이제 정신 나가겠네. 안 된다. 조금 사람이 유해져야 됩니다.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라. 사람이 좀 유해지는 게 맞습니다.
진치즈.
아유, 고맙습니다. 오케이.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지들어 가보자. 세팅이 다 끝냈으니까.
솔직히 긁어놓고 극 하는 문화는 사라져야 되긴.
나는 하면 안 되겠죠가 제일 짜증나다. <laughs> 이제는 자꾸 하면 안 되겠죠. 할 말 다 해놓고, 씨. 그 계열받아 진짜. 이제 들을 때마다 한번 멈칫하고 한숨 고르고 답합니다. 진짜 너무 열받아가지고.
나 방금 펌하고 왔는데 쌤이 컬을 너무 이쁘게 넣어줘서 기분 좋아 거스름돈 줄게.
너무 꼴받아 씨발 그거. 아, 슈발. <laughs>
그럼 하면 안 되겠죠? 말고라고 내가 말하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는 어떤?
네? 그게 뭔 소린가요? <laughs> 자, 여러분들 가봅시다. 자, 이제 시작하자. 오케이, Let's go. 뭐야, 이게 어디 갔어? <laughs> 잠깐만. 야, 열쇠공 어디 갔냐? 야, 열쇠공 어디 갔어? 야, 이제 폐업했어? <laughs> 아, 이제 열쇠 없어진 거야? 오케이, 갑시다. 자, 일단은 거의 버닝 서버하고 동일하게 맞췄다고 했습니다. 딱 이 정도 스펙이에요.
손님이 없으셔서 실직하셨음.
자, 전투력은 375만입니다. 전투력 7, 이제 갑시다. 가보겠습니다. 아, 뭐야? 아, 뭐야? 아, 이거 안 끝났구나.
근데 내가 보기에 창섭이가 그냥 없애줄 사람이 아닌데 좀 있으면 젤은 다르모어 사도로 다시 나올 듯.
<laughs> 얘도 바뀌었네? 가자. 진짜 가자. 가벨. 자, 방무로 조금 많이 찍었기 때문에 확실히 좀 널널할 거예요. 자, 봅시다. 자, 이 정도 스펙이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슛! <laughs> 딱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딱 260 찍고 딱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크트. 딱 이런 느낌. 딱 이런 느낌입니다. 딱 이렇게 그냥 쓰면 돼요. 그래서 전직하고 하면은 조금 편하게 밀 수 있음. 이렇게 뚫어줍시다. 자, 도전자의 장비를 빼라네. 이거 참 귀찮게 하네요, 사람.
뭐함? 빨리 발록으로 안 달려가고?
<laughs>